쥐포 먹고 싶은 사람 여기 여기 아래쪽에 쓰세요. 예.
천천히 해.
자, 쥐포 먹고 싶은 사람 손 들어. 쥐포 먹고 싶은 사람 여기다 엎드려 뻗쳐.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쥐포 먹고 싶어요? 사람이 쥐포 먹고 싶어요? 아빠 사랑해요.
아니요.
쥐포 먹고 싶어요? 쥐포 먹고 싶으면 엎드려 뻗치세요.
아빠 그런데 아빠 냉장고에 쥐포가 왜 없어?
엎드려 뻗치세요. 다리 들고. 어, 다리 들고. 먹고 싶어요?
네.
알겠어요.
아유, 빨리.
구워줄게요.
여기 닦어! 여기. 여기 물이 안 보여?
야, 엄마 또 화나게 하지 마라. 아빠 쥐포 굽는데. 쥐포 먹고 싶어요?
네.
아빠 사랑해요.
아빠네요.
쥐포 먹고 싶은 사람 엎드려 뻗쳐.
아유, 진짜.
아빠는 오고 아빠는 한개 아빠 지금 사진 찍으려고?
어, 일어나요, 빨리 이제. 그래요.
쥐포 먹고 싶어요?
네.
쥐포 먹고 싶은 사람은 엎드려 뻗쳐.
정말 되게 그러네.
자, 일어서. 쥐포 먹고 싶은 사람은 여기 장난감 다 정리해주세요. 빨리요. 쥐포 먹고 싶은 사람 엎드려 뻗쳐.
아, 진짜 못 나갔다.
<laughs> 자, 일어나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정말. 나 좀 치사해서 안 먹겠다.
<laughs> 자, 여기 있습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그래야지. 크게 해야지. 아빠 고맙습니다.
아빠 한다.
그래.
Good. On the upright.